유튜브 안녕하세요, 리더 베스트 리입니다. 오늘은 special guest 두 분과 함께 어, 불닭 까르보 먹방을 해볼 예정입니다. Special guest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 투케이 이십사 농구 게임을 통해서 지는 사람이 먹는 먹방을 할 예정인데요. 일단 저는 이 채널의 주인이니까 이거를 제 혼자 다 먹도록 하겠고요. 지금 여기 두 분이서 대결해서 지는 사람은 이거를 한 입씩 먹을 예정입니다. 그러면 <laughs> 영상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오늘의 대결 상대
What's up?
지우씨.
안녕하세요.
옙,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케이, 불닭 두 개를 제가 직접 끓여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직접 요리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저의 passion이 느껴지시나요, 여러분? 잘해.
제가 잘하나?
왜 안 되지?
좀 기다려, 아저씨.
되잖아. 되잖아.
뭐해?
이거 물이 이게 부족해. Best cook in the world. 하하하. 여러분, 저의 cook 도전기가 궁금하시다면 comment below. 예. We the best music. 나도 djkhaled. It's got the crowd, baby, it's a no-brainer. It ain't hard and watch the sun one night change your whole life. Off top, drop top, baby, it's a no-brainer. If you want me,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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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t 'em on, both arms. Both arms, yeah. Mama call you a stranger. Doctor Chipinski.
What are you doing, bro?
참고로 골프공은 TaylorMade 티피 파이브. 이거는 Georgia Bulldogs edition입니다. sixty bucks per dozen.
다 넣을게. Another one. djkhaled. Ah, look at that. Good mix를 줄 차례입니다. 아주 good mix. 최근에 이탈리를 다녔잖아요. Right? <laughs> 그만해. 자, 이탈리아에 가서 맘마미아, 맘마미아, 라프라, buongiorno, ciao, grazie. 이탈리아 사람 같아요.
Just mix it, bro. I'm trying to go home. <laughs>
굉장히 빨개요 이게. 와. 잘생겼다면 구독, 좋아요. 제가 열일곱 살인데 아직 그 armpit hair가 안 나고 있어요. 제가 아 근데 내가 한 봉지를 먹기로 했는데 어떡하지? 다 부어버렸네?
일부러 한 거 아니야?
아, 나 한 봉지 근데 먹을까? 제가 일단은 저 거실로 가서 한 봉지를 먹고 올게요. 일단은 그래도 이, 말한 거 지켜야 되니까. Special guest들이 take a bite 한 입 먹어보는 시간. 요, 오, 굉장히 으아, body armor와 함께 에너지가 느껴지시나요? 저는 상의 탈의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먹방 가시죠. 참고로 신라면도 못 먹거든요. 어. 아, 맵다. 이런 소문 무시하세요.
Ah, bro, you can't drink until the end.
Alright, restart, restart.
안 돼! 아, 드링크 뺏겼습니다. 아! 아, 아. 아.
<laughs> What the?
아. 음.
아, 아, 어, 아 잠깐만. 아, 아 너무 매워. 아 여러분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,
끝까지 먹어야지.
아, 이거,
끝까지 먹어.
아, 어, 땀이 보이시나요? 아, Jesus. 아, Alarm of God. djkhaled with the best music. Another one. 아 근데 음료수 주면 안 돼?
아니?
안 되지.
끝까지 먹어.
두 명 가위바위보 이기면.
아,
아니?
아니야?
너 내가 고통받는 게 좋구나.
You're not a man.
아 여기 콧물.
먹고서 겨드랑이 턱 나온 것 같은데?
<laughs> 아 진짜 한입 먹고 물티슈만. 아, 아, 어.
I'll help you, I'll help you now.
어. More blessings, more life. 제레미 사랑합니다. 아,
먹어줘, 먹어줘.
먹어줘?
어, 도와줘, help me out, fellas. 음. 아, 감사합니다. 제 친구들 사랑합니다. 아, 아, I gotta eat all this before it gets spicy. 아, 아 눈물 나와. 저기 봐봐.
Finish! Finish! 빨리! 다 먹어!
음.
<laughs> 끝까지. 빨리. 야!
음. 구독 좋아요.
<laughs> 끝까지. 끝까지.
아.
아, 오케이.
아니 아니 그럼 끝까지 끝까지.
끝까지.
살짝. 아니 아니 아니.
아,
끝까지.
음, 끝. 빡. 아. 아. 아직 이게 남아있습니다, 여러분. 투케이 농구 게임에서 내가 질 수 없다. 오케이, 그러면 이 대일 대결 가겠습니다. 오, nice pass. 오, wide open. three. Bang! Green. Let's go. 불닭 다 먹어.
Hey, no, it's one by two, one by two, one by two.
Dude. 어, 이 비겁한 겁쟁이들이 이거를 먹기 싫다고 해서 다음 라운드에 진 사람이 이거 다 먹기. 오케이?
What the?
아닌데 하.
오케이, 다음 라운드 진 사람이 half 먹기. 오케이, loser들의 불닭 먹방 타임. 간. 우후! 우후! 한 입 먹나요? 다 먹어야지.
한 입인데?
안 먹는다고?
네, 다 먹어. 반 먹기로 했어.
아닌데?
아, 영상에 나와 있어. 다 반 먹기로 했어.
아닌데?
아니, 반 먹.
언제 그랬어?
Half.
한 입.
아니.
Go.
니요?
But what?
Are you scared?
Yo, al dente. 제가 최근에 이탈리아에 갔다 왔는데 al dente한 식감.
All right, let's go.
Alright, let's go. Alright, 지금 몇 대 몇이죠? Round two 일 대일 동점 상황에서
No.
Zion three. What the? 이게 좀 뭐, 한 개요. It's 먹방 타임. Loser들은 먹방을 할 거예요. 자, 이제 자, 뭐, Let's go.
아니, 아니 멈춰봐.
사.
<laughs> 진짜로? 할까?
이 loser들이
이제 마지막에 내가 칠, 칠로 하자.
지, 져놓고 안 먹는다 해가지고 마지막 게임.
마지막 마지막이니까 이십, 이십일?
아니, 일레븐, 일레븐, 일레븐,
이십일? 이십일? 이십일?
Seventeen.
일레븐.
육, 칠?
Six, seven.
아, 일레븐 할게. 자, 마지막 일, 십일 점 내기 진 사람 이거 다 먹기입니다. 진짜 last
아니, 진지하게 해야 돼.
진지, 진지.
last round, round three. 그러면 여러분 이쯤에서 이쯤 여기 여기까지 유튜브를 봤는데도 구독을 안 눌렀다. 그러면 진짜 실망할 거예요, 여러분. 내가 내 친구들이 구독하는 거 다 알거든요. 여러분, 저는 플레이어로 스티븐 리를 뽑았습니다. 제 캐릭터죠. 조만간에 이 디제이 칼리드가 신었던 조던 포 니온 네온도 리뷰가 올라갈 영상입니다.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
야오밍을 블락하는 케빈 가넷.
뭐야?
Mouse in the house. 오케이, 불닭을 먹어야겠다.
응? 남은 거 먹을게.
자, 먹으세요. 어, 떨어진다. 자, 조심 잡고. 오호, 루즈의 먹방.
어.
오, 오. 자, 먹으세요. 제르미 씨의 먹방.
いただきます.
いただきます. 오, yummy thing. 요, juicy, juicy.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수고.